팬덤 퍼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숏폼으로 인생을 바꾸는 비즈니스 코치 맹렬입니다. 저는 그 사업을 만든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일단 제가 어, 사업을 만들고 나서 이제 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누구나 자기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가치로 본인만의 길을 창조하고 거기서 이제 스스로 먹고 살 수 있게 돕는 거를 진심으로 하고 싶어하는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음.
근데 제가 이제 최근에 그 쇼츠 크리에이터들을 이제 육성하고 있는데 그 쇼츠 크리에이터 중에 한 분께서 너무 좋은 소식이 있었어요. 백만 조회가 나온 거죠.
어.
그리고 한 번, 그 숏폼 하나로 구독자 천 명이 모인 경험을 이제 저희가 육성하는 숏폼 크리에이터 분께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진짜.
아. 음, 음.
제가 그 제 비즈니스로 처음으로 천만 원을 벌었을 때만큼의 울컥한 느낌이 일주일간 계속 좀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역시 어, 뭔가 이런 실제적인 성공 사례 그리고 그분들의 퍼스널 브랜딩과 인생을 뭔가 변혁시킬 만큼의 숏폼의 파급력으로 뭔가 미션을 좀 저는 갖고 있습니다. 미지의 길을 개척하고 퍼스널 브랜딩과 수익화까지 좀 완성시켜드리는 그런 비즈니스를 꿈꾸고 앞으로도 계속 현실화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좀 더 비즈니스 모델로 완성이 되면 저희와 함께 하실 분들의 인재상은 누구나 각자가 사랑하는 가치로 숏폼을 발행하고 그걸 미지의 길을 개척하도록 진심으로 응원하는 그런 인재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핵심 행동은 숏폼을 본인이 꾸준히 발행하고 스스로 공부하는 분들, 그리고 고객의 비즈니스 성공을 돕기 위해 스스로 성공을 만드는 분들. <laughs> 저도 약간 참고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